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안과 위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이 장 십사 절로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봅니다. 이스라엘이 종이냐 씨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어린 사자들이 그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를 질러 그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으며 그의 성읍들은 불타서 주민이 없게 되었으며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도 네 정수리를 상하였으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길로 인도할 때에 네가 그를 떠남으로 이를 자취함이 아니냐. 네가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며 또 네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냐. 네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이스라엘의 현실을 어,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예레미야가 직시해야 되는 현실입니다. 그 현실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예레미야인데, 예레미야 하여금 진짜 모습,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미 전날에도 십삼 절에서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질 웅덩이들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 떠나가지고 그들이 원하는 것을 만드는 것, 그 만드는 것에 너무 익숙해져 버렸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고, 항상 그들이 물이 없어 가랄 때에는 하나님께로 찾아와야 되는데 그들은 그 터진 웅덩이 가운데에서 <laughs> 물을 달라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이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참 우스운 모습이지요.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십사 절에 이스라엘이 종이냐 씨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냐고 말씀하십니다. 종이 아니고 씨종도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이 종이 아니라 존귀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하셨고 애굽에서 건지셨고 그 건지심을 가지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모든 것에 열정을 바친 그 신혼생활, 신혼생활을 거치면서 이들과의 교제를 깊게 하게 원하셨고 그 사랑의 열매를 맺기 원하는 하나님의 파트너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포로라고 말한다면은 전쟁 상황 가운데 패전하여서 포로가 된 것만을 의미하지 않고 이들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중독되어져 있는 것을 지금 하나님은 즉시 바로 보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중독됐습니다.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중독 상태가 된 겁니다. 마약 중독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게 되면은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마약에 중독됐다는 사실을 절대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중독의 특징이 그겁니다. 중독되게 되면은 자기가 중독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까지 자기가 중독되었다는 사실을 절대로 인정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자신의 망가지는 몸을 보면서 상황과 현실들을 보면서도 자신이 중독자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되어졌습니다. 그 결과로 말미암아 어린 사자들이 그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를 질러 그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으며 그의 성읍들은 불에 불타서 주민이 없게 되었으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기서 어린 사자라고 한다면 이제 앗수르라든지 애굽이라든지 굉장히 강하고 힘이 센 사자, 귀엽고 예쁜 사자가 아니라 젊은 사자로서 굉장한 그 강한 상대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들에게 어 이렇게 황폐하게 되어졌고 십육 절에 놉과 디바네스의 자손도 네 정수를 상하였으니, 이 말을 직접적으로 해석한다면은요, 애굽에 있는 놉 지역과 그리고 애굽으로 가게 되는 디바네스 지역에 있는 그 자손들도 와서 너의 정수리, 너의 머리를 깨뜨렸다, 해골을 부수어 버렸다는 강력한 표현이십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십칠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길로 인도할 때에 네가 그를 떠남으로 이를 자취함이 아니냐라고 말합니다. 스스로 자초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얼마든지 인도하고 계셨는데 굳이 그것을 싫다라고 멀리했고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해서 지금 받는 결과들이 당연한 것이 되어져 버린 것이라고 하나님이 지금 지적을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을 직시할 수 있죠. 이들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물론 뒤에는 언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냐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변합니다. 근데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또 한 가지는 자신이 떠나게 된 그 이유, 하나님을 떠나는 그 일들 가운데 자기 자신이 원하는 그것들, 욕망들, 탐욕들, 탐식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모든 죄된 것들 가운데 완전히 중독되어져 버린 상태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조금 더 이들의 비참한 모습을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네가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냐. 시홀이라고 한다면 애굽에 있는 나일강을 의미하게 되어집니다.
비유적으로 말해서 나일강에 가서 물을 마시려고 하는데 결국 얻을 수 있는 것은 한 컵 정도의 만족하지 못할 아주 적은 그 물을 얻을 수밖에 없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외교적인 전략으로 바벨론, 신흥제국 바벨론에 대해서 대항하고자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도 다른 왕 때가 아니라 요시야 왕 때에 바로 이 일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조, 조금씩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취해 있는가가 나오게 되어집니다. 바로 외세를 의존하여서 자신들의 안전을 보장받으려 하고 자신들의 회복하고 있는 그 땅을 회복하려고 하는 그 욕망들과 그들 가운데에서 이것을 유지하려고 하는 그들의 성공과 성취의 욕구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취해 있다는 것입니다. 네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냐. 유브라데스의 그 맑은 물을 마시고자 싶어가지고 그들의 도움을 받고자 그 패망에 관한 앗수르로 쫓아가서 겨우 거기서도 물 한 컵 얻어 마실 것인데 그 짓을 왜 반복하고 있냐라고 하나님께서 물어보시고 있는데, 그 이유는 그들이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중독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중독되어져 있다 보니까는 하나님께 대해서 무감각합니다. 하나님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토라, 그들의 성전, 그들의 성전 생활하는 모든 예배의 행위들, 그 행위들이 단순히 기계적으로 종교적으로 움직이는 것뿐이었지 하나님께 대한 깊은 느낌들, 그 느낌을 가지고서 변화된 자신들의 모습을 그들은 끌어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중독자의 모습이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들입니다. 결코 이 지경이 됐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취급을 받고 그것도 시종취급을 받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미슈파트, 하나님의 공의이십니다. 십구 절에 말씀하십니다. 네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굳이 어떤 다른 일을 안 하셔도 가지고 있는 스스로의 악 때문에 이들은 징계를 받는 것처럼 될 것이고, 그들이 저지른 반역의 행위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께 책망받는 것이 아니라 열방의 모든 나라들, 특별히 바벨론을 통해서 이들은 너희들은 반역자이고 너희들은 신의가 없는 사람들이고 너희들은 세상 가운데 가치가 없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책망받고 징계를 받게 될 것입니다. 스스로 자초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버려서 정말 그 버린 일 가운데 중독되어져 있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경외함이 없는 것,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그 태도 가운데 중독되는 모습을 그들은 깨닫게 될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중독자들을 치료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중독된 상황과의 단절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중독을 풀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으로부터 단절시켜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마약에 중독된 사람에게 마약의 투여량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면서 마약 중독에서 끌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치료의 과정은 좀 다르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마약과 단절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지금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원했던 성취와 성공과 성정 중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참 마음을 드리지 못한 채로 그저 행위만 하면 하나님이 모든 걸 다 들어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옛날 애굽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광야 가운데 신혼생활을 보내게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결코 변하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의 속성은 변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를 버릴 수가 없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면은 하나님은 반드시 들어주실 것이다. 자신들의 마음은 완전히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을 떠난 곳에서 중독되어져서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데 이들의 바람은 하나님은 우리의 안전을 보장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성공을 보장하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서 건져내시는 것. 하나님은 그들이 쌓아놓은 모든 것들을 다 헐어버리십니다. 그 방법만이 그들이 어떤 것에 중독되어져 있는지를 깨닫게 될 것이고 그거로부터 진정한 구원자이신 우리 하나님을 찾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교회의 모습을 잠깐 생각해 보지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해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찾고자 그 간절함, 그 간절함이 어느 정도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고 있다면은 나 자신의 것을 희생해서라도 하나님의 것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극심한 종교적인 것 속에서 건져내시고 이제 참된 신앙으로서 그리스도 예수의 뒤를 따라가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럼 그 삶을 따라갈 때에 자기를 희생해서 하나님의 선이 이루어지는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것을 내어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것, 그 놀라운 것들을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 가운데 중독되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공과 성장과 성취에 중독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이 일으키는 그 개혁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 수가 없었던 개혁이었고, 요시야 왕이 죽자마자 바로 그 다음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저지른 그 일 때문에, 스스로 버리지 못하는 그것 때문에 멸망당하게 되어집니다. 크게 보십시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땅의 교회들은 또 어떨까요? 모든 교회가 그렇다는 것 아닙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교회의 분위기가 어디에 취해 있는가? 어디에 중독되어 있는가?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기도하고 그것을 회복하게 하기 위해서 바른 말씀을 전하는 일 가운데에 정말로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 그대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간에 우리는 이 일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시대 가운데에 자기에게, 세상에게 성공과 성장과 성취에 중독된 세상 가운데에 예레미야처럼 우리 주 예수처럼 살아가는 길인 줄로 아는 것입니다. 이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